네, 오늘 어, 우리 그동안 삼 부 예배 어, 찬양대를 섬겼던 우리 박소윤 청년이 어, 이제 경기도 소지 지역으로 이사가게 되어서 오늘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잠깐 일어나서 인사할 때 우리 큰 박수로 격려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네, 오늘은 참 기쁘고 감사한 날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녀들이 교회 학교 현장 예배를 드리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석 달 넘게 가정에서 어, 영상 예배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참 오랜 시간을 잘 참고 견딘 것 같아서 참 대견합니다. 또 우리 부모님들께서 가정에서 또 말씀으로 자녀를 잘 양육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자녀들이 코로나 위기 가운데서도 건강하고 또 밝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교회 학교 현장 예배가 안전하고 늘 주면회가 풍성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 교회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교회가 함께 기도하고 협력하는 문제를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주보를 보시게 되면은 교회 발전위원회에서 준비한 어, 교회 제척에 관한 안내문이 들어있습니다. 또 봉사 신청서도 들어있습니다. 어, 교회가 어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문제는 교회 발전위원회와 또 실무팀이 홀로 감당하기에는 무척 어려운 문제입니다. 교회 안팎에서 왜곡된 이야기 또 거짓 정보들이 교회를 힘들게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문제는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고 협력해야 교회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잘 해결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한마음이 되어서 함께 기도하고 서로 돕고 협력하여서 이 위기를 지혜롭게 잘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이렇게 인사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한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네. 네, 최근 미국에서 안타까운 소식이 어, 들렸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오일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에서 어, 경찰의 강경 진압으로 한 흑인 남성 조지 플로이드가 어, 사망을 하였습니다. 당시 현장에서 백인 경찰의 무릎 밑에 깔린 플로이드는 어, 숨을 쉴 수 없다고 거듭 호소하였지만은 경찰의 강경 진압은 어, 계속되었고 결국 플로이드는 병원에 이송되었으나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어, 백인 경찰이 무표정한 얼굴로 어, 조지 플로이드의 목을 한쪽 무릎으로 짓누르고 있고, 그리고 조지 플로이드가 계속해서 숨을 쉴 수 없다, 엄마 숨을 쉴 수 없어요 라고 외치는 그 음성이 영상으로 전국에 퍼지면서 흑인들의 분노가 폭발하였습니다. 어, 많은 미국 시민들이 호응하면서 전국적인 시위로 지금 확산한 가운데 있습니다. 이 사건은 민주주의 나라인 미국의 그 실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여전히 미국은 사회적으로 인종차별이 근절되지 아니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흑인들이 분노한 것은 지난 삼 개월 동안 흑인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가장 많은 피해를 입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내 많은 감염자들 또 사망자들의 그 인종분포를 살펴보게 되면 어, 압도적으로 흑인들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흑인들이 다른 인종들에 비해서 더 열악한 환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조지 플로이드의 사건이 흑인들의 분노를 폭발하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어, 미국에서 목회하는 김영복 목사님은 이 사태를 바라보면서 진압 현장에 있었던 한 동양인 경찰을 주목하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투타오라고 하는데 몽골 출신의 경찰이었습니다. 그는 현장 가운데 있었는데 경찰과 군중 사이에서 서성거리고 있었습니다. 다른 백인들처럼 강경 진압에 참여하진 않았지만은 그러나 백인 경찰의 그런 살인 행위를 묵인하는 일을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 사건 후에 이 동양인 경찰은 해고되고 말았습니다. 만일 그 현장에서 진압 행위를 저지하고 흑인의 생명을 구했다고 한다면 그는 국민적인 영웅이 될 수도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는 살인적인 진압 행위로 고통당하는 흑인을 바라보면서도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서 그를 돕질 못하고 외면하였습니다. 김영복 목사님은 미국 사회에 살고 있는 한국인들이 이 사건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된다고 말하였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미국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사는 사람들, 또 백인들에게 모범적인 소수인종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인종차별과 같은 사회 문제에 대해서 사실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아니하고 외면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만일 한국인들이 자신의 성공에만 관심을 가지고 이웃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이번 사태에서 해고된 동양인 경찰 같은 결과를 낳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미국 사회에서 한국인이 인종차별과 같은 사회 문제를 남의 문제로 돌리지 아니하고 이것은 흑인의 문제로만 생각하지 아니하고 다른 소수민족이나 인종들과 함께 연대하고 참여해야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함께 살아감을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금 깨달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비단 미국 사회만의 문제는 아니죠. 우리나라도 사회적으로 차별과 혐오의 문제가 근절되지 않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정치, 경제, 종교적으로 더 대립되고 또 다민족 사회로 발전하면서 더욱 심각한 문제가 초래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갈수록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아니하고 문제가 더 깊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것을 남의 문제로 바라보지 아니하고 나의 문제로 생각하고 또 관심을 가지고서 다가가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참여해서 우리 사회가 건강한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일조하는 데에 아주 힘을 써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하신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처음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어떤 모습으로 사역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첫 사역지인 갈릴리는 문제가 많은 곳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은 이사야 구 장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데 예수님 당시의 갈릴리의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갈릴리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이방의 갈릴리여, 이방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도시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또 갈릴리 많은 사람들이 흑암에 앉아 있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서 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갈릴리가 이스라엘 사회에서 중심이 아니라 변두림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성공한 사람들이 많이 살기보다는 그렇지 못한 사람들, 변두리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주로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이 갈릴리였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곳에서, 갈릴리에서 주로 어떤 사역을 하셨을까요? 본문 삼십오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사역을 세 가지로 요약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서 주로 세 가지 사역에 집중하였습니다. 가르치는 사역, 교육 사역을 하셨고, 또 천국 복음을 전하는 전도 사역을 하였습니다. 또 약한 자를 치유하는 치유 사역을 하였습니다. 주로 이 세 가지 사역을 집중적으로 하였습니다. 특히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하실 때 약한 자를 고치시는 치유 사역을 아주 집중적으로 왕성하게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과 구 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에서 고쳐주신 수많은 환자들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 귀신 들린 사람, 중풍병자, 혈루증에 걸린 여자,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 말 못하는 사람, 백부장의 하인, 그리고 한 관리의 죽은 딸, 이렇게 많은 병자들이 갈릴리 지역에서 고쳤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 우리에게 무엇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까? 갈릴리 지역이 그만큼 문제가 많은 곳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이방인들이 살고 있는 변두리 지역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지역에서 사람들의 아픔을 보시고 그들에게 놀라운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지역에서 놀라운 치유의 기적을 베푸셨을까요? 본문 삼십육 절은 그 이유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람들에게 치유의 기적을 베푸셨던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긍휼의 마음을 가지셨기 때문입니다. 긍휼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요? 긍휼의 마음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어, 다른 사람의 아픈 문제를 남의 문제로 돌리지 아니하고 그 문제를 나의 문제로 생각하고 같이 고민하고 아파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이 바로 이 긍휼의 마음입니다. 유대인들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헬라어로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고 하였습니다. 이 단어에서 σπλάγχνος라고 하는 명사는 창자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 단어에서 불쌍히 여기다라는 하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어려운 사람을 바라볼 때 우리가 어떠한 마음, 이 몸의 변화를 느끼게 됩니까? 단지 머리로만 아, 저 사람이 아프구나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이 동하고 끝내는 우리의 속까지 아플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애간장이 끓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도 갈릴리에서 수많은 병자들을 바라보실 때 이것을 남의 문제로 보지 아니하시고 내 문제로 하시고 속이 뒤틀린 것 같은 그런 큰 고통을 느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긍휼의 눈으로 무리를 바라보시고 다가가셨습니다. 긍휼의 눈으로 바라볼 때 갈릴리 지역은 참 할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참 많이 없도다 하셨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과 돌볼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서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부르셨고 또 그들을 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갈릴리 지역에서 이 긍휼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들을 각 고을과 마을로 이제 파송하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시대에 우리에게 오신다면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 불광동 지역에 또 우리 은광교회 오신다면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께서는 긍휼의 눈을 가지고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실 것입니다. 아, 목회자인 저를 비롯하여서 우리 모든 교우들의 성도들의 삶을 돌아보시고 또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주님 부지런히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삶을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또 성령의 놀라운 능력을, 은사를 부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놀라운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과 같이 긍휼 사역을 감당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서 주님의 교회로서 어려운 사람들 돌볼 사역을 감당하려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긍휼 사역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주님의 교회로서, 주님의 성도로서 어떻게 이 귀한 사역을 시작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긍휼 사역의 에이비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서 주님이 하신 그 긍휼의 사역을 돌아보면서 우리도 부족하지만은 이 귀한 사역을 시작하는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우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긍휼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지역에서 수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수많은 병자가 일어나고 더러운 귀신이 쫓겨나가고 또 고질적인 만성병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들이 마태복음 팔 장과 구 장에 집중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신 그 기적들을 가만히 우리가 묵상하게 되면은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일을 하실 때 보여주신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죠. 예수님께서는 병자를 대할 때 그냥 대하지 아니하시고 기계적으로 그냥 고치신 것이 아니라 먼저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서 그들을 바라보시고 또 병자들에게 다가가셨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을 보게 되면 나병 환자가 주님에게 나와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주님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나병 환자에게 가까이 가셔서 그의 몸에 손을 대시고 말씀하였습니다. 내가 원한다. 깨끗함을 받으라.
그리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 나병 환자를 떠나보낸 것이 아니로 이 나병 환자가 병이 나은 후에 해야 될 아주 중요한 그 규칙에 대해서, 어, 중요한 수칙에 대해서 말씀하였습니다. 제사장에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모세의 율법대로 예물을 드리라. 그래 너가 온전하게 마을로 돌아가서 생활할 수 있다 말씀하였습니다. 어, 예정이 없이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나병 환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고 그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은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자 환자가 이제 예수님에게 다가와서 은밀하게 예수님의 겉옷을 만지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전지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사실을 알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딸에게 말하였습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참 자연스럽다, 주님이 당연히 그렇게 하셔야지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것은 당시의 상황에 비춰볼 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당시 사회에서 한 여성이 남성에게 다가가서 그의 옷을 만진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금기 사항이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사회는 정결법을 아주 엄격하게 지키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유출병을 오랫동안 앓고 있던 부정한 여인이 건강한 사람에게 가서 만진다고 하는 것은 이건 아주 심각한 범죄 행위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든지 그녀의 행동을 보시고 화를 내거나 그게 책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혈루병 여인의 그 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겉옷을 만져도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을 거야. 내 병이 나을 수 있을 거야. 그 마음을 보시고 주님께서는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온전하게 구원함을 얻을 수 있도록 그녀에게 놀라운 치유의 은혜를 베푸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기적은 어떻게 시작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기적은 긍휼의 마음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서 사람들을 바라보았을 때 이곳저곳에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긍휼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우리 안에 긍휼의 마음이 있을 때 놀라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서 간절한 마음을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역사를 시작하시고 이뤄가실 줄 믿습니다. 이용규 선교사가 부활 프로젝트에서 선교하였, 소개하였던 천정은 자매가 최근에 간증집을 내었습니다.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의 소책자를 발행을 하였습니다. 이 자매는 이천십이 년 수술조차 할 수 없었던 말기암 환자였습니다. 지금까지 항암 치료를 팔십 차례를 받았습니다. 지난 오월까지 그렇게 받았다고 합니다. 기독교 가정에서 잘 자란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어, 청년 시절까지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반감을 가지고 있었던 불신자였습니다. 그러나 말기암 환정을 판정을 받고 난 이후에 가까이 있는 언니를 통해서 이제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예, 암도 하나님이 주신 내 선물입니다 라고 고백할 정도로 아주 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말기암 환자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간증 집회에서 그녀의 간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도 그녀의 간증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아직도 암 환자이고 항암 치료를 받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여인이 무슨 여유가 있겠습니까? 자신의 몸을 돌보기도 힘들 터인데 이 자매는 암 환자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생명처럼 여기고 있습니다. 어디서 그 힘이 왔을까요? 어디서 그 힘이 왔을까요? 아, 두려움에 떨고 있는 암 환자들을 바라보는 긍휼의 마음, 그 마음이 이 자매를 이렇게 놀랍게 변화시켰습니다. 긍휼의 마음을 갖고 있을 때 이 약한 자매를 통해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많은 암 환자들을 세우는 귀한 사역을 주께서 이루고 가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의 긍휼의 눈으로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방황하는 사람들, 지친 사람들을 바라볼 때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서 바라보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귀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주님의 역사를 시작하시고 이루어가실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주님이 주신 성령의 놀라운 능력과 권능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에게 놀라운 권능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떤 능력을 주셨습니까? 그것은 긍휼 사역에 꼭 필요한 성령의 은사였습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능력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약한 자들을 섬기신 것처럼 제자들도 섬길 수 있도록 이 놀라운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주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행하였던 놀라운 기적들을 많이 소개하고 있죠. 어, 사도행전 삼 장을 보게 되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다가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고 있는 한 여인, 사람, 아, 나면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그를 주목하여서 보면서 믿음으로 그에게 선포하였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 말씀을 선포할 때 나면서 걷지 못하던 자가 일어나서 걷고 뛰는 놀라운 치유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이러한 놀라운 기적을 행하였을까요? 오늘 본문은 한 가지 사실을 중요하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로 믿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 말씀을 믿고 선포할 때 이와 같이 놀라운 주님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정은 자매가 이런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암 환자를 만나서 복음을 전하였는데 복음을 듣고 많은 암 환자들이 일어나는 감격스러운 모습을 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천정은 자매는 이제 복음을 전하였던 많은 암 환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죽었을 때 그들의 장례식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장례식에 가서 가족들이 환대했다고 합니다. 어, 우리 딸이 또 우리 부모님이 예수를 믿고 아주 환한 얼굴로 천국에 갔습니다. 우리 가정이 주님을 잘 모르지만은 우리가 예수 믿기를 원합니다 하는 놀라운 전도 역사를 증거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정은 자매는 암 환자들에게 가서 부활의 증거를 여러 성경 말씀을 가지고 증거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루게릭, 뇌졸중, 각종 희귀암, 말기암, 재발암으로 고통받는 이들이 죽음의 권세로부터 벗어나서 부활의 소망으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었다고 간증하였습니다. 여러분, 천정은 자매가 매우 중요한 사실을 고백하였습니다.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할 때 주님께서 나의 모든 암의 고통과 죽음의 두려움을 모두 멸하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이런 놀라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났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할 때 이와 같은 일이 여전히 아직도 우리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우들이 가끔 저에게 와서 제 기도를 받고 어, 병에서 회복되었다는 그런 간증을 하곤 합니다. 한 번은 제가 어, 수요예배 시간에 저는 어, 치유의 은사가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랬더니 한 권사님이 예배를 마친 후에 저에게 와서 반박하였습니다. 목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목사님의 기도를 받고 나왔어요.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제가 틀렸더라고요. 예, 권사님의 말씀이 맞았습니다. 근데 그 내용을 가만히 다시 또 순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권사님의 믿음대로 병이 나은 것이죠. 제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권사님께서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제가 기도할 때 그 말씀을 기도로 기도할 때, 믿음으로 고백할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이 치유 역사를 이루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우리가 믿고 있는가, 아니면 의심하는가? 만약 우리가 그 말씀을 의심한다면 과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우리가 전혀 기적이 일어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강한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고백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역사를 시작하시고 이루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갈릴리에서 행하셨던 그 놀라운 긍휼의 역사, 그 치유 역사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 가운데서도, 우리 은광교회 가운데서도 시작되고 이뤄가는 기쁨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잃어버린 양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본문 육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말씀하였습니다. 이방인이나 사마리아인의 고을로 가지 말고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말씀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예수님은 참 편협한 분이시다. 왜 이방인에게는 가라고 하지 않았을까? 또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가나안 여인에게 아주 쌀쌀맞게 대답하였습니다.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찾아온 가나안 여인에게 주님은 어떻게 말씀하였습니까? 어, 굉장히 냉정하게 말씀하였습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방인들에게 관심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이스라엘 유대인에게만 관심이 있다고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태복음을 이십팔 장까지 다 읽게 되면은 우리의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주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주님의 관심은 모든 백성에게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궁극적인 관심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 가라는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주님의 뜻은 먼저 가까운 이웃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팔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기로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가장 먼저 시작할 곳이 어디입니까? 땅끝이 아니라 바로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가장 가까운 곳에서 복음 사역을 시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역사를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은 복음의 역사가 먼저 예루살렘 교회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이 복음의 역사가 이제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흘러가게 되었고, 안디옥을 통해서 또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많은 사도를 통해서 땅끝까지 전파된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까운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서 무엇을 전해야 될까요? 본문 칠 절과 팔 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한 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변화된 놀라운 사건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놀라운 복음의 사건들을 이웃에게 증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거저 그 은혜를 받았으니 거저 그것을 증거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서 가까운 이웃에서 찾아가서 이 복음을 전하기만 해도 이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너희 주변에 시작될 것이라고 주님은 약속하고 선포하고 있으십니다. 여러분, 천정은 자매는 암 환자입니다. 그녀에게 가까운 잃어버린 양은 누구일까요? 천정은 자매는 자신에게 가까운 잃어버린 양을 어떻게 생각하였습니까? 병원에서 늘 만나는 암 환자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에게 찾아가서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하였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할 때, 항암 치료 팔십 차까지 하면서도 죽음의 공포를 이긴 기쁨을 증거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 간증을 듣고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였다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잃어버린 양은 누구일까요? 내가 찾아가야 될, 주님이 내게 하신 행하신 일을 증거해야 될 가장 가까운 이웃은 누구이겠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잃은 양에 찾아가서 주님 내게 주신 은혜를 나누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여러 가지 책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최근에 나온 포스트 코로나 사회라는 책에서 백서영 강남대 교수는 전염병과 종교에 대해서 어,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전염병을 만나면 그 원인을 이야기하곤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그 원인을 따지곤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은 신의 저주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한 우리 인간들의 욕심의 결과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원인을 말하게 되면 그것은 우리에게 참 유익한 일이죠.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또 돌아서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전염병의 원인을 이웃으로 지목하게 될 때 누구 때문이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누구를 지목하게 될 때 이러한 생각은 끔찍한 혐오나 살육의 역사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중세시대 때 흑사병이 돌았을 때 많은 유대인들이 희생양이 된 적이 있습니다. 온몸이 시커멓게 괴사되어 죽어가는 흑사병의 병증을 바라보면서 누군가 괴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유대인이 우리가 먹는 우물에 독을 퍼뜨렸다. 어, 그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을까요? 많은 유대인들이 희생을 당하였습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누구를 지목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우리 때문이다, 나의 죄 때문이라고 고백한다면 이 문제가 얼마나 아름답게 은혜스럽게 잘 해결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주님 우리에게 당부하십니다. 어떻게 코로나십구로 신음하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무리를 바라보시고 불쌍히 여기신 주님을 닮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긍휼의 눈을 가지고서 이웃을 바라보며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교회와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을 아름답게 바꿔가는 주님의 교회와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함께 찬양으로 고백하며 나가겠습니다.